말씀은 말라기 3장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구약성경 1330페이지에 있습니다. 말라기 3장 13절에서 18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으로 오늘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자, 찾으신 줄 알고 13절부터 같이 합독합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함이라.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그때 너희가 돌아와서 의인과 악인을 분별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자와 섬기지 아니하는 자를 분별하리라. 아멘. 예, 어제 3장에서 계속해서 오늘 3장을 마무리하고 4장 조금 가서 오늘 말라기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실수를 제일 많이 하십니까? 우리가 매일매일 삶 가운데 실수의 연속이 또 우리의 삶의 한 부분이라고 우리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실수를 제일 많이 하는 게 뭘까 생각을 해보면 저를 생각해봐도 또 우리 공동체나 또 우리 모든 분들 생각해봐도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우리가 제일 많이 하는 게 뭐죠? 말을 제일 많이 합니다. 말로 실수를 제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그런 것 같습니다. 또 말을 많이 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말로 제 의도와는 상관없게 실수할 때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엄청난 말의 실수를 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3장 13절에 우리 다시 보시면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여호와가 이르노라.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너희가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이 완악한 말을 영어로 보니까 terrible things about me. 예, 여러분 terrible이라는 말씀 잘 아시죠? 예, 아주 끔찍한, terrible하다라는 말이 끔찍하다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끔찍한, 하나님에 대해서 끔찍한 말을 했다. 이 뜻이 완악한 말, 조금 더 우리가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아주 terrible things, 하나님에서 terrible한 이야기를 했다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한 것에 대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떤 완악한 말을 했기에 하나님께서는 나에 대해서 너희들이 대적했다라고 말씀하셨을까? 이 terrible things, 이 완악한 말이 3장 14절에 나옵니다. 우리 3장 14절 함께 보십니다. 이는 너희가 말하기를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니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그 명령을 지키며 슬프게 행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하리요. 이 terrible things, 이 완악한 말이 뭐냐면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되다. 야, 하나님 믿는 것이 헛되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그 명령을 지켜도 이 말씀대로 살아도 유익이 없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야, 죄를 회개해도 아무런 의미가 없다 라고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야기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섬겨봐도 유익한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 말씀 지키고 살아도 하나님 내게 유익이 무엇입니까? 회개하며 살아도 별 의미가 없었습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같이 얘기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 대놓고 아주 노골적으로 당신은 우리에게 필요 없습니다. 당신 앞에 회개해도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이들은 이것으로 끝나지 않고 더 기가 막힌 말을 합니다. 이제 진실이 아닌 거짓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 15절을 보십니다. 지금 우리는 교만한 자가 복되다 하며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하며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화를 면한다 하노라 합니다. 지금 우리는 from now on, 다시 말하면 지금으로부터 내가 말을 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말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렇게 우리는 얘기할 겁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교만한 자가 이제 복될 것입니다.
악을 행하는 자가 번성할 것이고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가 더 잘 될 겁니다. 라고 앞으로 from now on, 지금으로부터 우리가 그렇게 얘기할 겁니다. 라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이 구절을 묵상하면서 정말 이스라엘 백성이 발악을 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여러분, 발악을 하면 어떻게 되죠? 예, 발악을 하면 벼락을 맞습니다. 예, 이게 진리입니다. 우리 발악하는 인생 되지 않고 발악하다 돌아오는 인생으로, 벼락 맞지 않고 축복된 인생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떨까요? 이런 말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말로는 가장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말하는 모습이 저에게 있습니다. 우리에게 있습니다. 좋은 말을 다 골라서 사용합니다. 특히 제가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대언한다고 좋은 말로 얘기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내면 속에서, 우리의 속사정은, 의식 속에서 우리는 이런 말을, 이런 생각을 하고 있지는 않은지, 말은 하지 않더라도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내면이 그런 걸로 채워져 있다면 우리도 똑같이 이스라엘 백성이 말하고 있는 말과 같이 삶을 살고 있다라는 모습입니다. 하나님 섬겨도 우리가 이게 뭡니까? 라고 얘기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제가 몸부림쳐도 별로 지금 나아지는 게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도 이렇다는 겁니다. 오히려 정말 하나님 믿지도 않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잘 되는 것 보면 하나님 이게 뭡니까? 라고 얘기하는 우리의 생각, 우리의 내면, 어쩌면 우리가 혼잣말로 하는 이 모든 것들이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는 그런 말들이지 않는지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되돌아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을 생각하며 돌아봐야 되는 시간이, 이 말라기를 또 이 시점에서 부활하신 그 주님, 이 이제 성령 강림 이 주간으로 맞이하는 이 시절을 맞이하면서, 이 기간을 맞이하면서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한번 되돌아봐야 되는 시간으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모습은 신약에서도 아주 유사한 말씀을 주님께서 하셨는데, 저는 이 말씀을 읽다가 묵상하다가 달란트 비유가 생각이 났습니다. 두 달란트, 5달란트 가진 자가 아니라 한 달란트 가진 자의 모습을 생각하게 됩니다. 주인의 마음은 전혀 헤아리지도 못하고 분명하게 관리하고 잘 돌보라고, 그리고 잘 살라라고, 내가 돌아올 때까지 잘 지키라고 얘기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합니까? 예, 요지부동입니다. 자기의 생각대로 그렇게 딱 마음을 붙잡고 그렇게 땅에 묻고 살아가는 한 달란트 가진 자가 이 말씀을 읽는 중에 생각이 났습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본문에서 보게 되는데 13절 후반부입니다. 완악한 말로 나를 대적하고도, 그 다음에 우리가 무슨 말로 주를 대적하였나이까 하는도다. 하나님이 네가 완악하게 나를 대적했다라고 얘기하면 웬만하면 그 말씀에 찔림이 되고 회개가 돼야 되는데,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십시오. 우리가 무슨 말로 하나님께 대적했습니까? 아, 나는 그렇게 말한 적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죄를 짓고도 무슨 죄를 지었는지 모르는, 여러분, 이 불감증에 그리고 감각 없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나옵니다. 참으로 내가 한 것이 옳다고 믿고 사는 참으로 어리석고 소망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나라하게 이 말라기를 통해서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구약의 마지막 말씀, 이 구약에 주시는 이 구약 성경에 이 주시는 이 말씀 가운데 왜 이런 말씀을 주셨을까? 이 앞으로 다가올 이스라엘 백성의 암흑의 시대를 암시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 400년 후에 하나님이 선지자도 보내신 적이 없고 응답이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암흑 시대에 돌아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것을 끝내지 않으시죠. 이 말라기 하나님의 빛을 보여주시는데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는 것을 말라기 4장에 우리에게 또한 소망의 말씀으로 주십니다. 하나님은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를 대적하고도 무슨 말로 하나님을 대적하느냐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어쩌면 우리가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으로 매일매일 만나게 하시고 만나를 주시는데 그 만나를 취하지도 않고 그 만나를 먹지도 않고 그리고 그 만나 때문에 회개하지도 않는 어쩌면 하나님 앞에 반문하며 하나님께 따지는 그러한 우리의 모습을 없는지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역사 가운데 하나님을 대적했던 자들의 최후를 분명하게 보여주셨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대적한 나라와 민족이 어떤 결과를 맞았는지 이스라엘 백성들뿐 아니라 주변의 이웃 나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보여주시고 그 역사하심을 나타내 주셨습니다. 역사가 증명해 주었고 그러한 경험을 선조들이 했고 포로 생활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명하게 경험했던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도 그렇게 생각하지 못하는 그 이유가 무엇일까? 우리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어쩌면 우리가 말씀이 들림에도 불구하고 왜 그 말씀에 우리가 감각 없는 사람처럼, 느낌 없는 사람처럼 회개하지 못하고 돌아오지 못할까? 여러분, 그 이유는 저와 여러분들이 어쩌면 불의한 세상에 붙들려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려야 되는데 우리의 눈이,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의 손과 발이, 우리의 시선이 세상에 붙들려 있기 때문입니다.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에 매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정체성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죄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 이제는 죄인이 아닌 의인이라고 칭의해 주셨는데, 그렇게 너희는 그렇다라고 분명하게 도장을 꽝꽝 찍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세상을 쫓아갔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러한 백성들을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말씀합니다. 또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우리를 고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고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신앙생활을 하는 우리들에게도 분명한 경고의 메시지를 주십니다. 이 경고는 사랑하는 말씀입니다. 사랑의 메시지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눈에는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들이 오히려 형통한 것으로 보여졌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나 여러분, 우리는 말씀을 지키며 살아가는데 세상을 봤더니 예수를 믿지 않고 세상을 그냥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형통하게 보이는 우리의 눈이 있다면, 또 우리가 그런 마음이 든다면, 여러분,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지금 현재 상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교만한 자, 악을 행하는 자, 하나님을 시험하는 자들이 오히려 형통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것이 복되지 않다라는 것을 믿고 나아가는 것이 진실된 믿음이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이고 말씀을 의지하는 삶이라고 오늘 이 말라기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러한 일이 있을 수 있을까 싶지만 지금도 이 시대는 교회 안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믿음만 따라 살 수 없지 않느냐? 뭐 믿음이 다냐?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니, 생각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도 말라기의 시대, 어쩌면 암흑의 시대일 수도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믿음이 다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말하는 우리들의 모습은 없는지, 우리의 가정은 그렇지 않은지, 또 우리 공동체는 그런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지 않은지, 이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그 말씀이 나의 말씀이고 우리 가정을 향하신 말씀이고 우리 공동체를 향하신 말씀이다라는 것을 깨닫는 것이 바로 은혜이고, 그 앞에 나오고 회개하는 것이 하나님의 복된 인생이라는 것을 우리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는 겁니다. 여러분, 악인이 번영을 누리는 시대적 상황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신앙에 회의를 들게 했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이 시대에 정말 구별돼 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아니 나는 이렇게 열심히 주님 의지하고 사는데, 또 말씀을 지키면서 몸부림치면서 정말 그렇게 살고 있는데, 아니 내 주위에 있는 세상에 사는 사람들보다 내 삶이 나아 보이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신앙의 회의가 드신 적은 없으십니까? 우리도 신앙생활 가운데 정말 정직하게 의롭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데 반대쪽에 있는 세상의 사람들과 비교할 때 왜 이렇게 계속해서 나는 고난 가운데 있는지, 왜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면 살아갈수록 힘이 드는지, 왜 이렇게 비참한 모습으로 느껴지는지 신앙의 회의를 경험한 적이 있으십니까? 하나님을 부인하고 심지어 조롱하고 성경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이 더 잘 나가는 것 같고 더 잘 성공하는 것 같고 번영하는 것을 보면서 여러분 묘한 생각이 드신 적은 없으셨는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때로는 시간이 지날수록 신앙의 연수가 늘어날수록 하나님의 말씀과 뜻에 더 집중해야 하는데 하나님이 아닌 사람에게 또 내면이 아닌 외면에 우리가 관심을 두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없는지, 오늘 본문 말씀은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과 우리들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여러분, 여기서 끝나면 우리는 참 우울합니다. 참 소망이 없습니다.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다행인 것은 이스라엘이 다 그런 것이 아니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여기에 참 소망이 있습니다. 그 소수지만 세상의 다수와는 다르지만 하나님을 믿고 몸부림치는 그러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런 사람이 있었다라고 하나님은 보고 계셨고 듣고 계셨다라는 겁니다. 3장 16절을 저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다시 한번 3장 16절 합독합니다. 시작! 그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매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느니라. 아멘. 그때에 여러분이 성경을 읽을 때 시와 때와 장소가 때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때가 굉장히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때를 살아갑니까? 그때에, 이때는 하나님을 대적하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야, 하나님 믿어도 소용없어. 야, 하나님 믿고 살았더니 이게 뭐야? 라고 말하는 모든 대다수의 사람들이 그렇게 말할 그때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헛된 일이라고 사람들이 외치고 미치듯이 그렇게 말하고 있을 그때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서로 피차에 말을 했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도 이런 구절이 오면 또 이런 말씀이 여러분들의 탁 마음에 부닥치면 할렐루야입니다. 아멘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이게 소망이지 않습니까? 이게 우리의 희망이지 않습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이 서로 말합니다. 다수가 완악한 말로 하나님을 대적할 때 소수의 무리의 소리를 들으셨다라고 얘기합니다. 경외하는 자들이 피차에 말하며 여호와께서 그것을 분명히 들으시고, 여러분 성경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냥 들으신 게 아니라 세상은 시끄럽게 얘기하지만 하나님은 어디에 귀를 기울이셨냐? 소수의 소리에, 들리지 않는 것 같지 않는 그 고백의 소리에 하나님 분명히 들으셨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그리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와 그 이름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위하여 여호와 앞에 있는 기념책에 기록하셨다.
기록. 여러분, 이 기록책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생명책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의 이름만 기록되어 있는 생명책, 영원한 생명으로 나아가는 그 이름에 소수의 사람들이지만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사람들의 이름을 기록하셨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17절에 계속해서 말씀을 합니다. 17절도 우리 함께 같이 읽어봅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나는 내가 정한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을 것이요, 또 사람이 자기를 섬기는 아들을 아낌같이 내가 그들을 아끼리니. 여러분, 말라기에서 자주 나오는 말씀이 여호와가 이르노라, 그리고 내가 정한 날에, 또 때가 나오죠. 하나님의 정한 날은 분명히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우리가 세상이 정한 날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떤 날을 붙잡고 나아가야 됩니까? 하나님의 정한 날을 우리는 늘 기대하고 또 소망하며 그 말씀에 또 그 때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인생이 우리의 인생이 돼야 되고 믿는 자들의 인생이고 그것이 복된 인생이라는 겁니다. 정한 날에, 하나님이 정하신 하나님의 그 날에 그들을 나의 특별한 소유로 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특별한 소유는 이 영문으로 보면 원어의 special treasure. 여러분, 스페셜, 아주 특별한 treasure, 보물입니다. 보물은 모든 사람이 갖고 있는 게 보물이 아닙니다. 아주 희귀한 것들을 보물이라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내가 정한 그때에 그렇게 나를 존중히 여기고 나를 경외하는, 두렵고 떨림으로 늘 말씀을 지키며 그렇게 몸부림치며 살아갔던 너희들을 내가 특별한 보물로 여길 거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불신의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을 특별한 소유로 삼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말라기에 등장하는 말은 여러분, 그 내가 정한 그날은 분명히 옵니다. 시련과 환난을 이기며 믿음을 지킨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기로 약속하신 그날은 분명히 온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또 우리의 처소를 예비하러 가시고 내가 정한 그때 다시 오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가 붙들어야 되는 말씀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다리십시오. 그리고 인내하십시오. 하나님은 존중하는 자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경외하는 자들과 함께 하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여러분, 말라기 내일 본문이지만 4장 2절 3절을 우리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하나님의 정하신 날입니다. 우리 같이 2절 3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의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약속하십니다. 그냥 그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며 하나님을 존중히 여기는 자를 그 소수의 소리지만 세미한 우리의 그 모습일지라도 또 우리의 음성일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말씀에 또 우리의 고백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의 음성에 늘 귀를 쫑긋 세우시고 그 하나님의 시선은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죠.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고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여러분, 구원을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암흑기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 그러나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해가 떠오름같이 그렇게 나오셔서 모든 백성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는 구약의 제사가 아닌 바로 은혜의 제사로 나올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로 이 신약을 주셨던 것처럼 신약을 갖고 있는 우리들에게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원한 나라를 우리에게 주실 것을 약속하시는 것입니다. 이 말라기는 이렇게 마무리가 됩니다. 우리도 이와 같은 마무리가 되므로 새로운 시작이 열려지는 그런 은혜의 시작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백성들에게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시겠다고 약속하신 주님, 그리고 외양간에 갇혀있던 송아지가 나와서 펄쩍펄쩍 뛰며 자유함을 누리게 하시겠다고 비유로 말씀하시며 바로 우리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신 주님, 오늘 우리의 삶이 외양간에 묶여있는 그런 묶임에 있는 삶일지라도 분명히 주님께서 약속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주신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오늘도 아멘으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주님 기억하시고, 우리가 비록 몸부림치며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고군분투하는 인생이지만 때가 되며 정한 날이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높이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 축복하여 주심으로 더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삶으로 나올 그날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거룩한 백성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렸습니다. 아멘.